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암웨이 사업은 왜 불황에 더 강한가? 왜 불황에 암웨이 사업을 더 알아봐야 하는가에 대해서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십이 년쯤 전에 제가 이십 대에 이 사업을 정말 알아보지 못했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 당시 상황이 아이엠에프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말이죠. 제가 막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아나운서로서 저는 그때 아침 일곱 시 반 뉴스를 배우느라 정말 급급하고 하루하루 그것을 소화해내는 것도 굉장히 버거운 그런 사회 초년생이었고요. 그리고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아침 일곱 시 반 뉴스를 하고 남들보다 먼저 퇴근하고 그 다음날 아침 뉴스를 준비해야 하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이엠에프라는 경제 사태를 통해서 제가 뭔가 지금 하고 있는 일만으로는 안전하지 않고, 어, 앞으로 시대가 급변할 것이다. 패러다임이 변화할 것이다. 양다리를 걸쳐야만 살아남을 것이다. 한 우물을 파는 시대는 끝났다. 종신고용이 이제는 끝났다. 이런 이야기들이 그때 막 본물처럼 나오고 있을 그런 때였기 때문에 오 대 일간지를 스크랩하면서 뉴스를 진행하던 직업을 가진 사람 입장에서는 아, 뭔가 내가 다른 것을 한번 귀를 기울여 봐야 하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됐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당시 상황이 만약에 정말 장밋빛이고 그 일만을 계속 열심히 해서 그 다음에 어떤 비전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과연 지금의 이 사업을 그 당시에 그렇게 크게 제가 알아보고 큰 비전을 느낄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여러분 요즘 어떠십니까? 참 경제가 많이 어렵고 또 여러 가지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참 많이 불안하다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시고요. 또 유튜브에서도 부동산이 어떻다, 금이 어떻다, 달러가 어떻다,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된다, 뭘 팔아야 된다 이런 영상은 참 많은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게요. 어, 무형자산에 대해서 정말 백 세 시대에 어떤 자세를 가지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아직도 참 많은 분들이 이 암웨이 사업과 관련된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 분야에 대해서는 정말 잘 모르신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여러분, 정말 제가 이십이 년 비즈니스 해본 바로는요, 엄청난 블루오션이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타인과 경쟁하지 않습니다. 마케팅 자체가 내가 얼마나 빨리 이 사업을 종이접기를 시작하느냐, 정확하게 배워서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느냐, 복제의 개념을 실력으로 갖춰 나가느냐, 이런 것들이 사실 자기 자신과의 경쟁력이고 싸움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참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어렵다고 하는 시대에 저는 이 사업이 왜 매력적이냐면요. 여러분 이미 있는 것들을 저희가 뭔가 정리해야 되고, 아니면 새롭게 빚을 내거나 대출을 받아야 하고, 아니면 고가의 사치품이나 내구재를 장만하시라는 게 아니라요. 정말 그야말로 생필품을 바꿔 쓰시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일체의 리스크가 없어요. 뭐 자본을 투자하시는 것도 아니고 점포를 차리는 것도 아니고, 예. 그리고 내가 어떤 경험을 가져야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교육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는 사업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조금만 더 열린 마음으로 정확히 알아보시고, 그리고 이 사업을 그 정확한 비전을 알고 전달하신다면 이런 어려운 시대에 사실 이 사업이 정말 왜 가치가 있냐면요. 여러분만 뭔가를 찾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뭔가를 알아보려고 하는 마음, 고정관념, 선입견을 버리려고 하는 마음을 먹게 되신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약 이십여 년간 해본 암웨이는 호황이나 불황에나 어떤 자세를 갖느냐에 따라서 크게 요동치지 않습니다. 호황에는 주머니가 두둑해지시니까요. 좋은 제품을 마음껏 쓸 수 있는 소비자를 많이 많이 만들면 되고요. 불황에는 뭔가 새로운 거 준비할 수 있는 거, 스페어 타이어를 준비하는 분들이 찾는 분들이 점점 더 늘어나니까 그런 분들에게 저희가 정확히 공부해서 정확히 전달하면 더 많은 분들과 여러분 파트너를 찾으시고 비즈니스를 함께 나누실 수 있거든요. 정말 위기 속에는 위험도 있고 기회도 공존을 한다라는 것을 저는 아이엠에프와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통해서 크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정말 저희에게는 어쩌면 또 한 번, 어, 인생의 새로운 모멘텀을 가질 수 있는 큰 기회가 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냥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또 절망하고 있기보다는 뭔가 나에게 다가오는 어떤 기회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갖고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시기를 정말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시대입니다. 더 많은 분들에게 훌륭한 기회를 옳은 방식으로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